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저만 알고 싶은 오키나와의 보물 같은 숙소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곳은 제가 겨울에 오키나와 갈 때 가장 추천하는 숙소이기도 한데요. 오키나와를 겨울에 갈 때는 성급보다 진짜 중요하게 봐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야외 수영장이 겨울에도 운영을 하느냐인데요. 사실 오키나와의 오 성급 호텔을 비싼 돈 주고 가는 이유의 대부분은 아마 멋진 야외 수영장을 즐기기 위함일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오키나와는 겨울이 우리나라 봄, 가을 날씨라 야외 수영장을 운영하지 않는 호텔이나 리조트가 정말 많아요. 심지어 사, 오 성급 호텔들도요. 예를 들어 오리온 모토부 리조트의 경우 추라우미 수족관과 가깝고 방도 넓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곳인데 사 성급임에도 겨울에는 야외 수영장을 운영하지 않아서 제가 겨울에는 잘 가지 않는 곳입니다. 물론 호시노야처럼 일 년 내내 야외 수영장을 즐길 수 있는 리조트들도 몇 군데 있지만 그런 곳들은 정말 가격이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저는 겨울에는 야외 온천이 딸린 호텔을 많이 방문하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할 호텔도 야외 온천이 있는 호텔입니다. 이곳은 바로 더 세나가지마 스토리라인 호텔이에요. 겉으로 보기에는 조금 촌스러워 보이는데요. 지난 겨울에 생긴 나름 따끈따끈한 삼 성급 신상 호텔입니다. 여기 위치가 정말 좋은 게 나하공항에서 차로 십 분 거리예요. 대부분의 좋은 리조트들이 렌터카를 빌려서 차로 한참 가야 하는데 여기는 공항에서 한 번에 가는 버스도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워낙 좋아요. 공항에서 바로 가신다면 택시를 타는 것도 괜찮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 전후로 나오고요. 만약에 오래 못 가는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을 모시고 간다면 이 호텔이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다른 동남아와는 다르게 오키나와는 비행시간도 짧고 여기는 나하공항에서 이동시간도 짧으니까요. 그런데 아무래도 삼 성급 호텔이다 보니 모든 면에서 만족스럽지는 않은데요. 특히 호텔 규모에 비해 로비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좀 사람이 붐비면 불편할 수 있다는 점이 있었는데 제가 갔을 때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 쾌적했어요. 모든 객실 다 ocean view이고 제일 기본 방인 스탠다드도 십이 평 정도라서 꽤 널찍하고요. 저는 혼자 가서 제일 기본 방을 예약을 했는데 체크인할 때 방이 여유가 있다고 하면서 슈페리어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받았어요. 직원분들이 정말 친절하시더라고요. 슈페리어 룸은 십육 평 정도라서 방이 정말 넓었어요. 제 방은 트윈이어서 침대가 두 개였는데 침대도 정말 폭신하고 좋았고요. 옆에는 커다란 소파 베드까지 두 개 있다 보니까 혼자 온 게 너무 아쉬웠답니다. 이렇게 커다란 테이블도 있고 일 층에 있는 레스토랑 메뉴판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삼 성급 호텔이다 보니 아쉽게도 룸서비스는 안 되고요. 일 층에 내려가서 직접 테이크아웃을 해오면 됩니다. 스위트룸의 경우 이십삼 평부터 사십팔 평까지 세 가지 타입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호텔의 특징이 나하공항과 가깝다 보니 모든 객실에서 비행기가 이착륙하는 걸 볼 수 있답니다. 근데 이게 또 단점이 될 수 있는 게 비행기가 이착륙할 때 엄청 시끄럽잖아요. 그래서 창문을 열어놓으면 이렇게 소음이 좀 있습니다. 비행기가 이렇게 내리고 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헉, 너무 신기하다. 여기가 아마 착륙하는 거고 저쪽이 이륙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경비행기들은 여기서 이륙하기도 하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나하공항이 한눈에 쫙 보입니다.
근데 신기하게 문을 닫으면 굉장히 방음이 잘 되더라고요. 비행기 소리가 아예 안 들립니다. 화장실도 굉장히 넓어서 좋았고 기본 어메니티들은 객실에도 있고 일 층 로비에서도 가져갈 수 있었어요. 변기는 이렇게 따로 있고요. 편한 잠옷이 있어서 따로 잠옷 안 챙겨와도 됩니다. 간이 주방에는 인덕션은 없지만 이렇게 오븐이 있어서 간단한 요리도 할 수 있고요. 접시와 기본 수저, 컵도 있었어요. 냉장고도 엄청 크고 그 위에는 전자레인지도 있었답니다. 냉장고에는 신기하게 캔에 담긴 물이 있었어요. 맛은 굉장히 밍밍했습니다.
너무 넓은데? 진짜 넓어요. 그리고 모든 공간이 다 이렇게 이 나무로 다 이렇게 닫을 수가 있게 돼 있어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누워서 석양을 볼 수 있습니다.
객실에서 조금 쉬다가 꼭대기층 라운지로 왔는데요. 라운지에서는 커피와 간단한 스낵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고 저녁에 해피 아워 때는 술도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어요. 저는 지난 겨울에 방문을 해서 그때는 모든 투숙객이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room only도 있고 라운지 포함된 상품도 있더라고요. 근데 알아보니까 room only로 예약을 해도 라운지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언제라도 정책이 바뀔 수 있습니다. 찾아보니 이 커피 머신이 천오백만 원짜리 네스프레소 아구일라 이백이십이라고 하던데 우유 냉장고가 내장되어 있어서 카라멜 마키아토, 모카까지 전부 만들어주더라고요. 맛도 너무 좋았어요. 기본적으로 커피랑 주스, 초콜릿, 견과류는 종일 먹을 수 있고요. 술은 해피 아워 때만 마실 수 있습니다. 와인과 보드카, 사케 등이 있었어요. 이렇게 칵테일 레시피도 나와 있더라고요. 음식은 별로 없지만 술 한잔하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날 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술은 못 마시고 이렇게만 대충 먹어줬습니다. 바로 옆에는 이 호텔의 하이라이트인 루프탑 온천과 수영장이 있습니다. 원래 대부분의 호텔 리조트는 야외 수영장이 크고 그 옆에 작은 자쿠지가 딸려 있는데 여기는 수영장보다 온천 규모가 더 커요. 지하 천 미터에서 솟아나는 천연 온천이라고 합니다. 바다가 보이는 야외 노천탕이라 분위기가 정말 좋고요. 물 온도는 삼십육 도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 엄청 따뜻합니다. 옆에 야외 수영장은 겨울에는 운영하지 않는데요. 이렇게 안쪽에 미니 자쿠지도 딸려 있습니다. 썬베드가 유료인 점은 살짝 아쉬웠네요. 석양을 보면서 밖에서 산책을 좀 하다가 온천에 들어왔어요. 분위기가 진짜 좋더라고요. 선선한 바람 맞으면서 따뜻한 온천을 하는데 어찌나 좋던지. 게다가 이 넓은 온천에 사람은 저 포함 셋밖에 없고 그마저도 조금 있으니까 두 분이 나가서 저밖에 없었어요. 근데 갑자기 막 신나는 클럽 음악이 나오는데 온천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서 혼자 물속에서 춤이라도 춰야 하나 생각을. 그래도 비행기 구경도 하고 너무 따뜻하고 행복했어요. 저 혼자 이 큰 스파를 전세 낸 것처럼 이용했답니다.
참고로 수영장 옆에 헬스장이 간단하게 있는데요. 기구는 러닝머신이랑 사이클 정도였지만 석양을 바라보며 하는 헬스가 낭만이 있더라고요. 저녁은 객실로 돌아와서 돈키호테에서 사온 간장계란밥을 해먹었어요. 맛있었는데 배가 안 차서 호텔 일 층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테이크아웃을 하기로 했어요. 저는 웬만하면 호텔 음식은 비싸서 안 먹는데 여기는 호텔인데도 음식이 엄청 저렴하더라고요. 오키나와 돼지와 브로콜리가 들어간 토마토 파스타를 시켰고요. 면의 익힘도 좋았고 입맛에 잘 맞았어요. 세나가섬 처음 오신 분들은 여기 바로 옆에 상점가에도 맛집이 많으니까 거기로 가세요. 저는 할 일이 있어서 노트북으로 일도 좀 하고요. 해리포터를 보면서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에메랄드빛 바다를 보며 일어났습니다. 정말 너무 아름답죠? 창문을 열면 이렇게 비행기 소리가 들려요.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객실에 있던 바구니를 들고 일 층으로 가면 되는데요. 이 호텔은 특이하게 조식이 뷔페가 아니에요. 제가 갔을 때는 샌드위치, 브리또, 오니기리 이렇게 세 개의 메뉴 중에 고르게 되어 있는데요. 뷔페가 아니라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침에 많이 못 먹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좋더라고요. 수프, 음료, 커피 등 간단한 사이드도 챙겼고요. 저처럼 객실에 가져와도 되고 식당에서 먹어도 됩니다. 감자튀김이랑 샌드위치가 있었고 스프랑 따뜻한 커피, 우유, 요거트, 샐러드 이렇게 있었어요. 제가 직접 토스트기에 구운 마늘도 추가했어요. 바다를 보면서 프라이빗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전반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웠던 호텔이었습니다. 여기 세나가섬이 상점가를 산토리니풍으로 꾸며놔서 원래도 유명한 관광지예요. 그만큼 맛집들도 많아서 구경하기도 좋고요. 국제거리와는 거리가 조금 있지만 차 타면 국제거리까지 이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밤에 국제거리를 즐기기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국제거리 숙소는 사실 대부분 좁은 편이라 널찍한 숙소와 ocean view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곳입니다. 무엇보다 겨울은 비수기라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요. 물론 날짜마다 달라서 비쌀 때도 있긴 한데 이번 크리스마스에도 이십만 원 초반이었어요. 단점은 아까 말했듯이 비행기가 이착륙하는 소리가 시끄럽다는 점이고요. 그래도 나하공항이 늦은 밤에는 비행기가 안 다녀서 괜찮고 객실에서는 창문을 닫으면 비행기 소리가 아예 안 들리는 수준이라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호텔 주변에 편의점 같은 게 없어서 필요한 물건이나 간식 같은 것들은 미리 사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주변 맛집이나 이 외에도 제가 추천하는 호텔은 제 오키나와 전자책에서 보실 수 있어요. 총평을 하자면 저는 정말 겨울마다 방문하고 싶을 정도로 만족스러웠고요. 가격은 저의 경우 조식 포함 십만 원대로 예약을 했는데요. 이 인 이십만 원대 정도로 묵는다면 정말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옆에 위치한 류큐 온천 세나가지마 호텔도 숙박을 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스토리라인 호텔이 더 만족도가 높았어요. 다음에는 류큐 온천 세나가지마 호텔도 리뷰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요새 일이 바빠서 영상을 많이 업로드를 못하는데요. 기다려주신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